다윗은 블레셋에 망명을 갔죠. 거기에서 그는 기도하는 모습도 보여주지 않았고 그가 잘하던 찬송 소리도 들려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는 블레셋의 왕 아기스가 자신의 신하로 삼겠다라고 했죠. 또 이스라엘을 치러 가는데 나와 같이 가자라고 하는, 거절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죠. 또 사울 왕은 어떻습니까? 블레셋이 진을 친 그 모습을 보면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땅에서 올라오는 사무엘을 빙자한 그 귀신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귀신이 그러죠. 성경에는 사무엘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아닙니다. 사무엘의 영혼은 이미 천국에 갔고요. 땅에서 끌어올리는 것은 좋지 못한 것들입니다. 악한 영을 말하는 것이죠. 사무엘의 모습으로 변장을 한 귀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그러죠. 사무엘로 변장한 그 귀신이 사울 왕에게 그럽니다. 너는 내일 전쟁터에서 죽을 것이다. 그와 같은 음성을 듣습니다. 사울 왕은 망해, 망할 것이고 다윗은 기회를 얻습니다. 지금 둘 다 똑같이 무엇인가 잘못을 하고 있는데 두 사람에게는 차이가 있죠. 사울 왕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사울 왕은 회개를 하지 않았죠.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진정한 회개를 몇 번이나 했던 것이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즉 회개가 그들의 인생을 갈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다 잘한 거 아닙니다. 사울 왕 굉장히 잘못했고요. 사, 다윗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울 왕은 그대로 멸망의 길 가도록 그렇게 해버리시죠. 평소에 하나님 앞에 앉아서 진실로 회개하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대우를 다르게 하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피할 길을 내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의 인생에서 참 비참한 구절이 이 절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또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이스라엘을 치러 가는 블레셋 군대를 딱 보니까 그 군대 맨 뒤에 이 다섯 개, 다섯 개 도시들의 각 왕이 있죠. 그 연합 도시의 가장 강력한 왕이 아기스였습니다. 이 아기스 왕이 맨 뒤에 섰는데 다윗과 그의 병사들도 아기스의 군대와 함께 맨 뒤에 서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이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못 싸웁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왜 그 말을 못합니까? 얼마 전에 다윗이 나가서 노략을 하고 왔죠. 아기스가 물었습니다. 오늘은 누구를 쳐서 노략을 했느냐 그랬을 때 다윗이 거짓으로 이야기를 했던 것이 있죠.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을 쳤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이 스스로 이스라엘을 쳤다라고 하는 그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스라엘 상대로 싸울 수 없습니다라는 말 자체를 못하게 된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것이죠. 거짓말은 결국 이런 식으로 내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것은 못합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을 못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분명하게 그 말을 하지 못한다면은 그러면은 다윗처럼 과연 블레셋 군인인지 하나님의 군대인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섞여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닙니다. 이걸 분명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속에 거짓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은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삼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뭔가 가시가 돋쳐 있죠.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 돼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다른 왕들이, 수령들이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아니, 웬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에 있습니까? 사울의 신하 다윗인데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지금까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할 정도로 그, 그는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허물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은 허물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거짓을 했기 때문에 속아서 이 말을 이 아기스 왕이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란 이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너희가 대답을 할 때 예 아니면은 아니오 둘 중에 명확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면 예고 아니면 아니라. 사람이 분명한 말과 행동을 하지 않고 중간에 섞여서 이것도 기고 저것도 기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회색지대에 있으면은 사람이 이 다윗처럼 쭉 처져서 지금 다윗은 아기스 왕에게 끌려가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에게 끌려가는 존재가 됩니다. 우리 분명하게 하지 않으면은 정확하게 예, 아니요 둘 중에 분명하게 해야 되는 것이죠. 다윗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은 가라앉는 겁니다. 그 심령이. 다윗이 평소에 하던 대로 기도하면서 그가 생활을 했더라면은 사실 뭐 블레셋으로 망명을 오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자기의 생각대로 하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잃어버린 이 다윗이 기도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것은 삼십 장에 나와 있죠. 정 기도해야 될 사람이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 가지고 간절하게 엎드려서 통곡을 하며 기도하도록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그 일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다윗의 이 망명 오기 전부터 망명 지금까지 생활 속에 한 번도 여호와께 여쭈었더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꼼짝없이 전쟁터에 끌려가게 되었는데 그것도 이스라엘을 상대로 칼을 휘둘러야 하는 상황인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스에게 이르는 겁니다. 이 사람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여기에서 돌려보내소서라는 말을 합니다. 다윗이 말은 못하고 있었지만 이 말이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그 사람 돌려보내라고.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그의 처소 망명지로 다시금 돌려보내라고. 이 말이 다윗에게는 참 구세주처럼 들렸을 겁니다. 어떻게 자기의 백성들을 향해서 다윗이 칼을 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환경이 다윗이 출전을 안 하면 안 되게 되어 있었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다른 수령들의 입을 통해서 돌려보내십시오. 다윗 같이 못 갈 겁니다. 우리랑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다음 절에 보면은 아기스 왕이 오히려 다윗에게 미안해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말을 합니다. 나는 너의 허물을 본 것이 없어서 믿을 수 있는데 다른 수령들이 믿지 못하니까 너는 돌아가라. 평안히 돌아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다윗이 큰 소리를 칩니다. 이또 정말 웃긴 겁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사실 좀 대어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또 위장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것 하나 마음에 드는 구석이 지금 없습니다. 정직해 보이는 구석도 없죠. 그냥 이때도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로 하여금 피할 수 있는 길을 내어주시는구나 하고 고개 숙이고 알겠습니다 하면서 슬그머니 그냥 돌아갔으면 될 텐데 억지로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럴 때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장 떠나라고 할 때 알겠습니다 하면서 나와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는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제 뜻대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내 동족을 향해서 칼을 뺄 뻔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을 열어주셔서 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다윗이 평소에 다윗의 모습이라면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인데요. 근데 오히려 아기스 왕에게 왜 내 전쟁에, 전쟁터에 나가지 못하게 막냐고, 내 주 왕의 원수와 왜 싸우지 못하게 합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이런 식으로 대어들고 있죠. 위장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가는요, 삼십 장에서 다윗이 혹독하게 치르게 될 겁니다. 여러분, 내가 잘한 것도 없는데 오히려 잘못하고 있는 걸 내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자칫 잘못하면은 아, 내가 잘하고 있나 보다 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기도를 안 해도, 예배를, 예배 생활을 잘 안 해도 이상하게 잘 됩니다. 그러면은 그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절대로 잘 되는 것 아닙니다. 더 큰 것이 터지기 위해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딱 맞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습관이 하나 형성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습관, 그것은 바로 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씻는 것입니다. 물두멍에다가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씻었죠. 자신의 얼굴을 비춰보고 손과 발을 씻었습니다. 이거는 영원히 너희가 지켜야 할 규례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쳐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은 우리는 오늘도 내가 잘못한 말이 있고 잘못된 생각이 있고 행동이 있을 텐데 그때그때 하나님 앞에 씻는 모습, 회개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딱 앉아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은, 그러면은 그 앞에 진실된 내 모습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거 하나하나 다 아뢰면 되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었던 악한 것들에 대해서 다 사람에게는 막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다 아뢰이고 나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비밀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비밀이 없어진 친구 사이는 굉장히 가까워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는 굉장히 친밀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곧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참 슬픈 기사가 기록이 되어 있죠. 십일 절 말씀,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사실 정상적으로 되면은 다윗은 이스라엘로 올라가야 되고요, 블레셋은 블레셋 이 블레셋 사람들은 블레셋 땅으로 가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거꾸로 되어 있죠. 다윗은 블레셋 사람 땅으로 내려가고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꾸로 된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지 못하니까 이런 결과가 오는 겁니다. 뭔가가 거꾸로 돌아갈 때는 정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겁니다. 사울도 다윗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 못하, 못하니까 세상이 거꾸로 지금 돌아가는 것이죠. 교회가 세상을 걱정을 해서 기도하고 세상에서 선한 행실, 옳은 행실, 의로운 행실들을 보여주는 것이 정상인데 거꾸로 세상이 교회를 걱정을 하고 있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통탄을 하면서 울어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니까 뭔가가 지금 거꾸로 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왜 블레셋으로 내려가야 됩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스라엘로 올라가야 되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우리는 더 기도하고 또 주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볼 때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비굴한 자가 되었지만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항상 다윗을 따랐습니다. 삼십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큰 일을 당합니다. 참 난처한 상황에 돌에 맞아 죽을 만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만은 그 속에서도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잘한 것 하나 없는 다윗을 보호를 해주시고 그 길을 인도를 해가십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늘 하나님 앞에 이 다윗의 삶을 보면요, 그가 잘못한 거 분명하게 나중에 깨닫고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고 회개를 하죠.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성도는 귀하게 보십니다. 그가 비록 지금 잘못된 길 위에 서 있다 할지라도 회개하는 성도는 귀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보호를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하는 말 중에 수완이 좋아서 저 양반 돈은 잘 벌어 라고 말을 할 때 수완이 좋았다, 좋다. 이 수완이 좋다라는 이 말은 사실 그 의미를 파고 들어가 보면요, 적당하게 거짓말도 하고 적당하게 남을 속이는 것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적당히 거짓말도 하고 속이는 것, 이걸 가리켜서 좋은 말로 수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수완, 그와 같은 수완을 사용을 하면은 어느 구멍으로 빠져나가는지 슬슬 다 빠져나가 버리고, 잘 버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은 다 나가버리고 없는 것이죠. 다윗처럼 이렇게 비굴해지고 심령은 점점 약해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숨어있는 죄를 버려야 됩니다. 찾아내어서 버려야 됩니다. 다윗은 숨은 그 죄를 해결하지 않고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블레셋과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섞여 사는, 섞여 있는 겁니다. 그 심령이 약해지는 겁니다.
거짓도 그냥 쉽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더 큰 죄에 빠지는 것을 막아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칼 빼는 것, 그것만큼은 하나님께서 막아주셨죠. 이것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다 막아주신다고 해서 아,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나 보다 그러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긍휼하심과 보호하심이 내 가운데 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더 기도 생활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앉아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와 같은 생활을 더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길을 나중에 정말 견고한 길로 인도를 해가시는데 어떤 자들과 싸워도 패하지 않도록 그렇게 인도를 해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을 수 있는 복이 엄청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보호하심, 그 보호하심이 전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속에서 말씀 속에 나를 비추어 보면서 씻을 것은 다 씻으면서 하루에 열두 번도 더 씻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그 앞에 견고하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